쓰리 쿠션에 막 입문하고 나서 그 놀랬던 것이 여러 가지가 있긴 한데요. 이제 저 같은 경우는, 음, 저 같은 경우는 그 중에 하나가 이제 맥시멈 시스템이었던 것 같습니다. 그때는 뭐 시스템이라는 걸 모르고 우리가 흔히 이제 구장에서 껌이라고 부르는데 이런 볼들에 대해서 아, 처음 보고 굉장히 놀랐습니다. 아, 어떻게 이렇게 볼이 슬로우로 가면서 천천히 가는데 팁 회전량이 어마어마하고 어, 삼 쿠션에 붙어있는 볼을 이게 각도상 나오지 않을 것 같은데 어마어마한 회전량에 의해서 그 저, 붙어있는 볼조차도 이렇게 회전량으로 득점을 하는 걸 이제 당시 고수들이 예, 득점하는 걸 보고 깜짝깜짝 놀랐었는데 되게 되게 신기했죠. 그래서 이제 그거 연습을 막 하고 또 물어보고 막 그렇게 해서 했는데 그때 당시는 뭐 어, 이게 뭐 시스템적으로 어떻게 수치를 어떻게 봐야 된다 뭐 이런 게 아니라 그냥 원, 투 쿠션에서 어떻게 해라 뭐 이렇게 그냥 느낌을 알려주는 정도가 대부분이었던 것 같습니다. 이제 요즘에는 워낙 이런 것들이 잘 어, 시스템화돼서 또 개량화돼 가지고 어, 공개가 되고 해서 아마 어느 정도 수지가 되신 분들은 되게 이제 뭐 어렵지 않게 쳐내고 있죠. 예. 근데 이제 이 맥시멈 시스템들도 종류가 아주 여러 어, 가지입니다. 아, 보는 방식도 많이 다르고요. 이제 예, 수지가 높으신 분들도 뭐 프로까지야 저희가 어떻게 알겠습니까만은 어, 저 같은 동네 당구, 동네 쓰리쿠션 동호인들이야 뭐 이제 나와 있는 것을 가지고 어, 연습해보고 또 더, 그런 것들을 이제 개량화시키고 또 자신의 무기로 만들고 하는 뭐 연습하면서 깨닫고 하나씩 하나씩 깨달아가면서 이제 터득한 건데요. 지금 일반적으로 맥시멈 시스템과 관련해서 가장 많이 알려진 시스템은 바로 이겁니다. 아, 그 수구수가 이제 정해져 있죠. 수구수가 정해져 있고 그 수구수에 따라서 이제 보정, 어, 값을 줘서 이제 에, 좌측은 이제 five and half 수치인데, 에, 수구수의 경우는 이제 five and half의 기준을 거의 따랐는데요. 여기에 이제 그 포인트별로 보정값을 더해서 일 쿠션을 이제 치는 거죠. 이제 그 쓰리 쿠션은 코너링을, 에, 코너링을 도는 기준입니다. 아, 기준선을 가지고 이렇게 한번 쳐봐라, 아, 이거죠. 가장 낮은 일 쿠션은 뭐 칠 지점을 보고 쳐라. 뭐 그런, 꼭 이런 선을 몰라도 어, 이제 여러 번 치다 보면, 연습하다 보면 감각적으로 아, 이 정도 각도에서는 볼을 좀 뒤쪽으로 빼는 두께를 보고 쳐야 되는구나. 일 쿠션 쪽에서 수구에서 또는 일적구를 맞춰서 치는 거기 때문에 일적구에서 뒤쪽으로 좀 빠지게 쳐야 들어가는구나, 당점은 좀 낮춰야 되는구나, 뭐 이런 것들은 감각적으로 알 수가 있는 거죠. 그런데 이제 정확히 어떻게 치는 건가 하는 것들은 이제 들쭉날쭉해서가 문제이죠. 일단 맥시멈의 경우, 맥시멈 볼의 경우에는 두께가 기본적으로 두께와 아주 밀접한 관계가 있습니다. 앞서 제가 그 두께와 회전량의 관계를 설명해 드린 적이 있었는데, 저도 뭐 이제 경험상 그렇게 느낀 거죠. 어, 그런데 이제 되게 회전량과 두께가 팔 이상, 볼 시스템으로 치면 팔 이상이 돼야만이 이 맥시멈 현상이 일어나더라라고 하는 겁니다. 일단 내 수구가 늦어져야 되고 수구의 속도가 느려지면서 어, 회전량이 극대화되는 그런 형태죠. 따라서 그냥 내 볼이 빠르게, 예, 그냥 얇은 두께로 가는 형태의 내 볼이 빠르면 절대 맥시멈은 일어나지 않습니다. 그렇죠? 여러분 알다시피 내 볼이 굉장히 느린 상태, 평상시보다 느린 상태로 가는 건데, 이제 물론 기본적으로는 맥시멈도 뭐 스피드를 살리고 쓰리, 포 쿠션까지 가려고 그러면 느낌은 일 쿠션과 빨리 이 닿게 만드는, 두껍게 치되, 예, 물론 이제 당점도 조절하긴 합니다만 두껍게 치되, 예, 맥시멈이라 해서 일 쿠션을 느리게 보내는 게 다 맥시멈은 아닙니다. 맥시멈이 잘 되려면 일 쿠션을 빠르게 보내는 느낌으로 보내, 절반 이상의 두께, 굉장히 두꺼운 두께에서 형성시켜야 되는 거죠. 그래서 이제 이 시스템을 보면 이제 이 시스템이 기본적으로 많이 이용이 되고 있고 또 이것을 이용해서 치시는 분도 많습니다. 또 이 시스템 말고, 어, 플러스 파이브 시스템이라고 있습니다. 플러스 파이브 시스템. 네, 파이브 납 수치에 오를 더합니다. 그래서 이제 십오면 이십으로 가정을 하고 삼 쿠션이 만약 제로 지점에 맞아야 된다 그러면 이십에서 이십을 보내는 거고요. 그러니까 기본적으로, 어, 이십이면 이십오로 수구수가 변하는 거죠. 그러면 이제 이십오죠. 그러니까 반칸 정도 위를 친다. 수구수보다 반칸 정도 기본적으로 위를 바라보고 친다 라고 하는 겁니다. 이럴 경우에 이제 위치에 따라 다르긴 합니다만은 당점 자체가 중단이나 약간의 중상당성도, 어, 가미를 해서 배팅을 넣어서, 두께가 어차피 이제 많이 가기 때문에 배팅을 넣어서, 어, 아주 높은 당점은 아니라면 극하 당점이나 뭐 평상시는 하단 당점 안 쓰셔도록, 어, 배팅을 줘서 중상, 중, 배팅을 넣어서, 어, 중당점이라든가 중당점보다 약간 높은 당점을 주기도 하면서 이제 치는 건데, 어, 이게 이제 비슷한 것 같습니다. 플러스 파이브 시스템의 맥시멈과 지금 이제 기본적인 맥시멈 시스템 수치는 되게 비슷합니다. 그러니까 five and half로 치면 삼십, 수구수가 삼십인 경우까지입니다. 아, 제 경우로 보면, 그러니까 당구대가 여덟 개 포인트가 있는데 중간인 사 포인트까지 정사각형 구간에서 이와 같은 방식으로 치면 되게 비슷하게 들어가는 것 같습니다. 두 개가 이제 에, 보시면 아시다시피 이 시스템하고 기존에 잘 알려진 시스템과 플러스 파이브 시스템이 되게 비슷합니다. 그 기본적으로 수구의 위치보다 높은 일 쿠션 지점 반 포인트 또는 뭐 그 아래 구간 더 높게 보긴 합니다만은 반 포인트 정도 위를 보고 치게 되면 이게 아마 두께 때문에 그렇습니다. 두께. 두께를 그만큼 두껍게 보고 가라 이런 뜻이겠죠. 그래서 이제 두껍게 보고 반 포인트 위 정도를 겨냥한 수치를 보고 치면 대개 이제 이런 것들이 형성이 되더라라는 겁니다. 그래서 이제 플러스 파이브 시스템은 그렇고요. 플러스 파이브 시스템 같은 경우는 이제 뭐 특히 수구수 사십, five and half 사십 지점 이상으로 갈 경우에 에, 이게 적용이 불가능한 거죠. 사실은 논리적으로 안 맞고요. 아, 그런데 또 하나의 이 맥시멈 시스템의 경우에는 저 같은 경우는 이제 최근에 이런 방식을 많이 쓰는데, 내 볼이 수구가 내려와 있거나 두껍게 칠 수 있을 때는 five and half 선을 그냥 보고 갑니다. Five and half 선을 보고, five and half 선을 보면 두께가 이제 두껍게 내 볼이 제각 돌리기 때 아래에서 내려와 있다던가 그러면 저절로 팔분의 오 두께 이상이 형성이 되면 그 두께만 바라, 두께만 맞춰주면, 당점을 서 두께만 맞춰주면 원 쿠션, 투 쿠션 이후에 저절로 쓰리 쿠션은 낮게 형성됩니다. 맥시멈 시스템이라고 하는 것은 일단 두께가 돼야 되기 때문에 five and half 얇은 형태 스쳐 지나가거나 아니면 결대로 치는 구간에서 절대 맥시멈 그런 선에서는 맥시멈 일어날 수가 없죠. 그럴 때는 이제 맥시멈 시스템을 적용해서 하긴 하는데, 이미 두께가 형성돼 있는 경우에는 five and half 선을 보고 그 선의 두께에 맞춰서 두께만 일적구를 맞춰 놓으면 아, 삼, 이, 삼 쿠션에서 저절로 맥시멈이 되더라 하는 겁니다. 그리고 이제 일 포인트 안팎의 지점에 위치했을 때 이런 것들을 이제 쓰는데요. 투 쿠션의 지점을 보고 치는 겁니다. 물론 당점은 이제 하단 당점을 쓰는 거죠. 어, 기본적으로 하단 당점을 쓰지만 뭐 중당점을 치고도 이런 효과를 낼 수 있다면 당점은 중당점까지도 가능합니다. 상단을 주면 거리가 멀어지니까 직진성이 생겨서 밀어치기 구도가 돼버려서 이런 형성이 안 됩니다만은 이제 기본적으로 하단 당점을 쓰는데요.
보시는 것처럼 어, 단쿠션, 이 쿠션 지점에 포인트가 됐죠. 어, 코너링이 맞게 되면 이럴 경우에는 절대 에, 맥시멈이 됐을 경우에 쓰리 쿠션이 쓰리 쿠션 지점이 삼 포인트 지점을 넘지 않는다는 그런 원리를 이용합니다. 그래서 각각의 지금 이 쿠션 지점 단축 지점의 수치가 지금 부여가 됐죠. 그러니까 볼을 퍼스트를 하고 일 쿠션을 맞고 나서 이 쿠션 지점, 이 지점에 볼이 맞게 되면 삼 쿠션에 삼십, 이십오, 이십, 십오, 십 지점으로 가더라 라는 겁니다. 여러분 한번 실제 쳐보십시오. 굉장히 이 정확합니다. 해당 지점에 가면 약간의 오차가 있더라도 그 지점 가는 데는 아무 문제가 없어. 볼이 특히 떠 있, 이적구가 삼 쿠션 지점에 떠 있을 때는 거의 정확합니다, 여러분. 다만 이런 것은 이제 수치화 시킨 게 맥시멈 시스템인 거죠. 그래서 어, 저 같은 경우는 기본적으로 잘 알려진 맥시멈 시스템, 에, 그리고 플러스 파이브 시스템. 플러스 파이브 시스템은 특히 제각 돌리기 형태, 내가 수구, 내 볼이 수구가 일적구보다 낮은 구간에서 많이 저 같은 경우는 칩니다. 그러니까 어, 이것저것 뭐 계산하기 싫을 때 이, 이적구의 방수가, 이적구가 농구 형태의 큰, 어, 방수를 갖고 있을 때 이제 언저리볼 형태로 칠 때 이 플러스 파이브 시스템, 그러니까 내 수구수에다가 오를 더해서 거기에서 이제, 어, 수구수 빼기 삼 쿠션 지점 하면 일 쿠션 지점이 나오죠. 거기에 이제 보내는 거죠. 이제 그래서 그런 방식으로 이제 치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제 에, 파이브 하프 선인데 에, 제 수구가 일적구와 아, 내 수구가 낮게 있거라든가 아니면 두껍게 칠 수 있어서, 그러니까 팔분의 오 두께 이상으로 칠 수 있는 구간에서는 파이브 에프 선대로 그냥 팁을 조절해서 치면 거의 정확하게 들어갑니다. 모양새가 거의 비슷해서 저 같은 경우는 그냥 이 세 가지 형태를 혼용해서 사용을 하고 있습니다. 네. 어, 여러분들도 여러분들 기준에 맞춰서 한번 쳐보십시오. 쳐보시면 맥시멈은 특히 이제 당점이, 당점과 두께가 굉장히 중요한데요. 특히 일적구가 낮은 구간에 일, 이 포인트 언저리에 있었고 수구의 거리가 멀 때는 부드럽게 치실 때는 특히 당점을 아주 낮춘 형태에서 쳐야 됩니다. 조금이라도 높으면 가면서 전진력이 생겨서 어, 기본적으로 어, 제가 아까 말씀드렸습니다만은 사 포인트 아래에서는 내 수구가 뒤쪽으로 끌리는 형태를 기본적으로 동반해야만이, 그런 두께를 가져가야만이 일 쿠션에서 약간 끌림 듯한 느낌이 들어야만이 예, 낮은 구간에 맥시멈이 되는 거죠. 어, 그렇기 때문에 내 볼이 전진력이 있어 버리면 맥시멈이 근본적으로 형성이 될 수가 없습니다. 높은 구간은 되겠지만 삼 쿠션이 낮은 구간 코너 쪽에라든가 이런 쪽은 안 되는 겁니다. 맥시멈을 치는 이유는 물론 이 이적구가 삼 쿠션 지점에 붙어 있는 경우 그 각을 맞는 면적을 넓히기 위해서 효과적으로 치는 경우가, 치는 경우가 있고요. 또 하나는 일적구를 키스가 보일 때 키스를 완벽하게 배제하기 위해서 치는 경우도 있습니다. 마찬가지 제각 돌리기도 마찬가지죠. 제각 돌리기를 대부분 내수가 낮아 있을 때 결대로 치면 이게 맞고 일 쿠션, 이 쿠션을 맞고 일 쿠션, 이 쿠션을 맞고 수구가 있는 쪽, 수구가 움직이는 쪽, 특히 이적구가 있는 쪽 방향으로 오지 않습니까? 대개 여러분 쳐보시면 그런, 그런 걸 아시죠? 어, 그럴 경우 키스의 가능성이 높기 때문에 맥시멈성으로 두텁게 쳐서 아예 그 각 자체를 배제하는 경우가 있죠. 이제 그런 경우를 준비하기 위해, 그런 경우를 위해서 이제 맥시멈을 쓰는 겁니다. 그러면 이제 맥시멈의 선은 어떤가? 맥시멈의 쓰리 쿠션 맞고 쓰리 쿠션 지점이 이 일반적으로 결로 쳤을 때, 결대로 쳤을 때와는 아주 다르죠. 대개 이제 감각적으로 말씀드리면 원 포인트 정도가 낮게 맞는다라고 보시면 얼추 맞습니다. 그러니까 어, five and half 오십에서 삼십을 쳤을 때 이십 포인트 쓰리 쿠션 지점이 나오는 선에서 맞는다. 그러면 맥시멈으로 치면 일 포인트, 그보다 한 포인트 낮은 일 포인트에 나오는 지점에서 코너로 온다. 그러니까 사 쿠션 지점은 같습니다. 사, 오 쿠션으로 진행될 때는 같습니다. 사 쿠션으로 진행된 방향은 똑같은 건데 이 쿠션, 쓰리 쿠션에 맞고, 그런데 쓰리 쿠션에 맞는 지점이 다르죠. 쓰리 쿠션 지점을 바꿀 수 있기 때문에 맥시멈을 여러 가지 다용도로 쓰고 있는 겁니다. 쓰리 쿠션에서 포 쿠션 가는 라인을 제가 지금 이제 그래픽으로 만들어 놨는데, 예, 금방 이해가 되시죠? 이 선을 기억하시면 five and half로 여러분들 five and half를 이용해서 맥시멈을 치실 때는 이걸 잘 아셔야 됩니다. 아, 포 쿠션 도달 지점의 수치를 가지고 쳐야만이 쓰리 쿠션이 답니다. 무슨 얘기냐면 이 적구가, 이 적구가 쓰리 포인트에 의해서 나오는 지점에 위치했다. 그러면 이것은 삼십으로 치면 되는 게 아니라 오십으로 쳐야 된다는 거예요. 맥시멈을 치게 되면. 그러겠죠? 당연히 낮게 형성되기 때문에. 마찬가지로 five and half가 이십 라인에 있다. 아, 원 포인트에서 이십 라인으로 연결되는 지점이 있다. 그러면 사 쿠션 지점인 이십 수치에 해당되는 두께로 five and half를 쳐주셔야만이 맥시멈에 의해서 정확한 득점이 된다는 겁니다. 에, 실제로 한번 그 두 가지 이 사례를 한번 보겠습니다. Five and half 보시죠? 오십에서 삼십 두께, 두께가 팔분의 일 이상 갈 수가 있는 겁니다. 이럴 경우에 예, 파이, 맥시멈을 이용해서 쳐보면, 이게 그거 맥시멈을 쳐보면 어떻습니까? 일 쿠션, 이 쿠션 맞고 삼 쿠션 지점이 십에, 이십에 나오는 지점이 아니라 십에 나온 지점을 해서 콘을 향해서 지금 오고 있죠. 이런 겁니다. 마찬가지입니다. 자, 오십, 파이브 오십 선인데 두껍게 칠 수가 있는 구조입니다. 그렇게 되면 오십을 바라보는 두께, 오십의 두께를 치게 되면 일, 이 쿠션 맞고 삼 쿠션 점이 삼 포인트에 나오는 지점에서 오십으로 지금 되고 있죠. 그래서 삼에서 오십 라인에 있으면, 어, 이 볼을 이렇게 맥시멈성으로 치게 되는 겁니다. 그래서 여러분들 쓰리 쿠션 맥시멈을 치는 것들 중에 또 하나는 방금 이것처럼 쓰리 쿠션과 포 쿠션의 라인에 있을 때 정상 형태가 아니라 맥시멈성의 라인에서 걸쳐 있을 때도 이렇게 맥시멈을 쓴다는 거 여러분들 잊지 마십시오. 어, 그리고 이제 또 하나 저희가 알려드리고 싶은 것은 이런 형태의 볼입니다. 어, 지금 이제 그 일적구가 일 포인트, 이 포인트, 삼 포인트, 사 포인트, 오 포인트 쭉 있죠. 그 장축으로부터 한 칸 떨어진 형태. 그리고 내 수구는 일적구의 각도에 비해서 많이 벌어진 뒤로 빠져 있는 형태, 정각이 아닌 상당히 그 기본적으로 늘어날 수밖에 없는 각의 형태이들입니다. 자, 여러분 이거 쳐보시면 아신데, 물론 이게 당점은 기본적으로 상단 당점이고 가장 낮은 일 포인트 지점은 상단 당점을 줄 수가 없겠죠. 이런 경우 끌리지가 않기 때문에. 그래서 이 경우만 하단 당점을 주고 칩니다. 상단 당점을 주고 자연스럽게 cornering 쪽으로 두껍게 밀어넣으면 일 쿠션을 제외한 전 구간에서는 다 사 포인트, 쓰리 쿠션이 사 포인트 지점에 형성이 됩니다. 물론 이제 이게 수구수 일적구가 오 포인트 이상 있을 경우는 사 점 오 포인트까지도 나올 수 있습니다. 편안하게 보내면, 스피드하게 보내놓으면 맥시멈성이다. 어, 맥시멈성으로 보내놓으면 당점을 약간 상단성을 주고 이 점 오 팁성으로 두껍게 쳐서 cornering을 밀어놓으면 사 포인트 이상 나올 수도 있습니다. 대개의 경우 이 포인트까지는 사 포인트에서 형성이 됩니다. 이 사 포인트에 맞으면 어디로 옵니까? 육십 라인으로 오는 거죠. 이런 식으로 형성이 되는 거고, 일적구가 일 포인트의 가장 낮은 지점에 있을 때는 상단을 주고 칠 수가 없겠죠. 어, 상단 당점을 쓰게 되면 어떻습니까? 어, 단축에 맞을 확률이 높죠. 어, 물론 이제 아주 강하게 때려서 할 수는 있겠습니다만 그렇게 이제 무리하지 않고 할 경우에는 결국 하단 당점을 주고 두껍게 칠 수밖에, 맥시멈을 쓸 수밖에 없는 이런 경우에는 예, 쓰리 포인트, 쓰리 쿠션의 쓰리 포인트 지점을 넘지 않는 거, 쓰리 포인트 지점에서 형성된다는 거. 이걸 기억해 놓으시면 여러분들 이런 모양새가 나오기만 하면 자연스럽게 치시면 아, 이게 쓰리 포인트 지점이 어디에서 있으면 이게 자연스럽게 이게 그려집니다. 여러분 연습 꼭 하시고 잊지 마시기 바랍니다.
어, 그리고 이제 물론, 어, 일 적구가 이 포인트 이상에 있을 때 짧게 치는 건 더 쉽죠. 당연히 쉽습니다. 왜냐하면 당점을 낮춰서 좀 더 끌어주면, 끌어주는 형태로 맥시멈을 치게 되면 사 포인트 아래쪽 쓰리 쿠션이 당연히 형성이 되죠. 여기서 말하는 건 최대치에 대한 기준을 잡아놓으시라 이런 겁니다. 여러분들 연습해서 본인 걸로 반드시 만드시기 바랍니다. 맥시멈의 활용도는 너무너무나 많습니다, 여러분. 특히 수지가 올라가면 올라갈수록 이걸 자유자재로 구사할 수 있는 능력이 있어야만이 예, 득점이라든가 포지션이라든가 키스 배제 같은 여러 가지의 같은 효과를 또 선을 바꿔가면서 칠 수 있는 삼 쿠션 이후에 사 쿠션의 진로를 그려가면서 얼마든지 자유자재로 칠 수 있게 됩니다. 그래서 이 맥시멈 시스템의 경우는 굉장히 좋다는 거 꼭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AHA 쓰리 쿠션입니다.